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하시고 또 담대하게 기도하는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누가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나 있겠습니까? 그러나 저희들에게는 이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셨는데 하나님, 이 은혜를 따라서 기도하기를 힘쓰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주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옛사람이 날마다 죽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주의 성품을 따라 닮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잠자는 영혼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찾아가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여, 특별히 후반기를 앞두고 또 성경학교를 앞두고 기도회를 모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후반기 가운데서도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가르치시기를 바랍니다. 행할 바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번 성경학교를 기도 가운데 잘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준비가 잘 되기를 바랍니다. 비록 많은 아이들이 오지를 못하고 있지만 하나님, 한 영혼이 거듭난다면 그보다 귀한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한 영혼이 돌아온다면 그보다 값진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많고 적음에 연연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한 영혼을 얻는데 깊은 관심을 갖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며 말씀을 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주일학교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 주변의 아이들, 우리 손주들, 우리 아는 아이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학교에서 수고하는 여러 교사들을 격려하시고 우리 교사들을 충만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에 기도하는 가운데 또 우리의 간구가 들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으로 주여 우리 간절히 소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가 있습니까? 강해지게 하시고, 하나님, 낙심한 자가 있습니까? 용기를 얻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일이 풀리지 않아서 힘들어하는 자가 있습니까? 일이 잘 풀려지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과 내일 조호영 목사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 주의 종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그 말씀이 말로만 전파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 가운데 증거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 주께 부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